그 부분이 좀 힘들었는데 한 계약이 이제 임박을 하면 매도인과 매수인분이 이제 도장을 찍어야 되는 건데 찍기 전까지 아무것도 모르는 거잖아요.
네. 네. 음.
근데 심지어 찍고 났는데도 파기가 되는 경우가 또 있어요.
네.
네, 제가 그 경험을 한 몇 달 사이에 한 3번을 경험을 해서 이제, 예, 계약을 하면 이제 저는 이제 얼마 들어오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게 빵빵빵 파기가 돼버리니까 이제 갑자기 눈앞이 막 캄캄해지는 거예요.
음. 네. 아, 멘탈이. 네. 네. 어, 네. 네.
그리고 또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길까라고 많이 어떻게 보면 자책이라기보다는 세상에 대한 원망?
음. 음.
왜 이런 게 생겼을까?
그러게요.
이런 게 네, 그런 네, 흔하지 않은 일인데 그게 저한테 일어났으니까.
세 개가 연속으로 하는 건 진짜 흔하지 않은 일인 것 같은데. 네.
네. 그래서 그때 그냥 세상에 대한 원망 이런 것 때문에 힘들었지.
네.
그래도 그걸 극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차피 이 길 말고는 없다.
네. 음.
예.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예, 예. 어차피 내 이 길 말고 선택했고 그냥 가야지.
음. 음.
뭐 이런 것 때문에 뭐 나올 수는 없지 않느냐.
네.
그거 하나가 컸던 것 같아요. 뭐 내가 멘탈을 어떻게 다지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에이, 그래봤자 이 길밖에 없으니까.
음.
예. 이게 저의 버틸 수 있었던 원동력, 힘.
음,
음.
낭떠러지였으니까.
네.
예.
그게 1년 차 때, 1, 2년 차 때.
거의 1, 2년 차 때 있었던 일이죠. 예, 당시에는.
네.
음.
승배 팀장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아니, 이게 어떤 공인중개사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사람.
사람.
네, 저희가 이제 사람과 이제 그 매도자 간에 매수자 간에 계약을 했을 때도 정말 많은 일이 벌어져요.
네. 음,
뭐 저희가 뭐 파봤는데 임대료 미납부터 계약도 파기되는 거, 갑자기 뭐 계약금 또 안 넣으시고 뭐 이렇게 좀 흐지부지되고 소송 걸리고 이런 것들이 너무 많고, 저희가 여기서 또 더 파생되는 거는 저희들이 또 직원들이 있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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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직원들이 이제 또 저희의 생각처럼 안 움직여질 때도 있고, 갑자기 이제 회사를 또 안 나오는 경우도 또 있을 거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진짜 필연적으로 사람과의 관계가 계속 얽히고 설키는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중간중간에 계속 있다 보니까 엄청 힘들거든요.
음, 네. 네.
솔직히 저 입사하고 나서도 되게 힘들었었어요.
음,
이런 사람들, 이제 뭐 건물주분들 저희한테도 막 욕도 많이 하시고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도 되게 힘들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좀 저도 맷집이 생기더라고요.
음,
하도 이게 맞으면은 좀 이렇게 맷집이 생기듯이.
음, 네.
굳은 살이 박히는 거지.
예, 예, 네. 이렇게 좀 맷집이 생겼고, 이제 나 처음에는 아, 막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그러고서는 좀 전 술을 못 마셔요.
음, 네. 네.
근데 <laughs> 술을 진짜 못 마시는데, 네.
그러면,
자요, 자. 술 마시면.
네. 그래서 이제 술 마시면 좀 자는 버릇이 있어서 술도 못
예.
네.
마시는데, 그냥 이제 그때는 이제 좀 술도 마시고 이랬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그냥 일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내가 만약에 뭔가에 조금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다, 이게 계약을 했는데 이 계약이 잘 안 되거나 파기가 됐다.
네. 네.
그래도 어쨌든 간에 저희는, 형과 저는 어쨌든 꾸준히 밀고 나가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이 스트레스를 그냥 뭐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서로 얘기하고 풀고 그냥 또 바로 그냥 전선으로 약간 좀 뛰어드는 것 같아요.
네. 음,
그걸로 이제 조금 저희 스트레스를 많이 해소하는, 네, 점점 많이 하다 보면은 다른 중개사분들도 좀 강해지실 것 같아요.
음, 네. 네.
이런 부분을 좀 많이 다치다 이게 좀 많이 맞다 보면은.
네. 네.
네.
그래서 많이 힘들었을 때 커피도 많이 먹고, 예, 둘이 마신 커피만
네.
네.
아, 술을 안 먹으니까.
네.
한, 예, 술을 안 마셔야죠.
<laughs>
제가 이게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말씀하시다 보니까 눈가가 촉촉해진 것 같아요.
예.
아, 진짜로. 그러니까 이게 아, 네네.
아니, 형한테 의지를 많이 했었어요. 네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그 힘든 시절 생각이 살짝 나신 것 같아요, 지금 진짜로.
예, 예.
네네네.
예.
그땐 진짜 힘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좋은 말씀 너무 많이 해주셨는데 이제 신입 중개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씀 한 분씩
네네. 네네. 어,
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좀 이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 보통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시고 이제 뭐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대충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제가 읽어보면 뭐 월 얼마, 월 몇 배 이 정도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솔직히 단 한 번도 월 얼마인 적이 없어요.
네, 네. 음,
다 달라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게임이 아니에요, 아예.
네, 네.
예, 내가 월 이거 하면은 월 한 3, 400, 월 500 얼마 벌 수 있겠네 라는 생각으로 들어오시면 저는 안 된다라고 생각해요.
음, 음,
매일매일 매달 매달이 치열해야 돼요. 매달 매달 최고치를 내가 찍으려고 해도 안 나오는데 내가 얼마 월 평균 얼마로 된다라고 생각 안일하게 생각을 하는 순간 여기는 정말 영업이니까 정말 그런 월급 같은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치열한 정글에 들어오신다.
네네. 음, 음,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아. 네,
매일 매달 매달 그런 느낌으로 마음가짐이 있어야 그래도 좀 상위권에 들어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맞아. 네, 특히 지금 시장에서는 경쟁이 진짜 치열하기 때문에 안정이란 없다.
지금 정말 치열해서 네네 네, 뭐 매달 매달 들어온다 이런 개념은 단 한 번도 저도 매달 매달 한 번도 돈이 똑같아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예, 또
안정은 없다. 음, 네,
아,
연으로 평균을 내도 달라요. 또 연도
네,
음.
달라서 그래서 그냥 그런 마인드, 예, 월급 마인드는 전혀 도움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음, 네,
저는 일단은 그 공인중개사 시험, 저희도 이제 같은 소속 공인중개사로 사실 공인중개사 시험 보신 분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음,
그걸 이제 합격하고 준비하시는 분들도 저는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 물론 저도 형이랑 생각은 똑같아요.
음,
네,
시장이 되게 좀 약간 야생, 정글처럼 어려운 시장 맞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거 반대로 다른 곳에 대입을 해봐도 똑같거든요.
네, 음,
어떤 회사를 들어가도 거기에서 저희가 어떤 영업을 하더라도 저는 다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음,
뭐 빌딩 시장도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뭐 이렇게 주거 많은 것들을 또 보지만 빌딩 시장도 저는 또 어렵지 않다.
네, 음, 음, 네,
저는 이 부분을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음,
아, 그리고 또
네네.
네,
있다면 공부를 정말 많이 해야 돼요. 예, 절대 시험
아, 시험 공부 외에,
네.
공부도 하고 저도 이제 이 그 전공이 부동산이 아니었다 보니까 이 입사를 하면서 바로 그 해년도부터 이제 1차를 따고 그 다음 연도 2차를 따고 하면서 좀 더 공부를 하고 싶어서 저는 그 다음 연도에 주택관리사도 좀 공부를 해서 이제 합격을 해서 저는 지금 은퇴를 해도 아파트 관리소장으로 <laughs> 이제 왜 자격증이 있어가지고 이제 저는 그 늘 멈추지 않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더 공부를 하신 분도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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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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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분과 대화를 하고 하면 깊이가 다르기 때문에 손님분은 다 아셔요, 그거를.
네, 네,
그래서 정말 공부 또 공법이나 이런 것도 매일매일 바뀌니까 거기에 뒤처지지 않으려면 계속 세무나 공법 이런 법 종류도 계속 꾸준히 공부를 하셔야 된다 생각합니다.
네, 네, 네,
한 자격증 땄다고 해서 어차피 1년이면 다 잊어먹잖아요.
네, 음,
그걸 너 어떻게 기억해? 그 책 몇 권, 책이 7권, 8권인데 그걸 어떻게 기억을 해?
업무에 다 대비하기도 힘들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저께 본 사람 이름도 기억을 못
자격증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하는데, 에?
네,
어떻게 기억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계속 합격해서 다가 아니라 계속 꾸준히 공부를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예.
어렵네요. 공부도 해야 되고 발전도 해야 되고, 네, 안적이란 없고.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예, 예, 아니,
네, 근데 진짜 지금 시장 분위기를 잘 전달해 주신 것 같아요.
음,
진짜 그런 뭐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월 얼마 이런 그런 시장이 아니다. 지금은 진짜 그런 시장이 아니다.
아예 아니에요. 예, 예.
네, 이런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고 오늘 두 분이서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시청자 여러분 앞으로도 여기 부형부제 TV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 육지TV도 앞으로 이런 좋은 인터뷰 자주 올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아, 네네. 네네. 네.
아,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오늘 인터뷰 네.
저희 처음
네.
네, 하는 거라서.
인터뷰 하는 건데, 나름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네네.
아, 네.
자주 출연해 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너무 근데 대표님 인상도 너무 좋으시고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제가 막 긴장을 바들바들 떨면서 왔는데, 아우, <laughs> 긴장이 다 풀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
오늘 긴 인터뷰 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유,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